안녕하세요. 강화도 우주부동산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곳은 바로 이곳인데요. 강화읍 대산리에 있는 토지이고요. 토지가 지금 전, 답, 대 세 가지 지목으로 이루어져 있고 세 필지입니다. 세 필지 다 합쳐서 천백사십팔 평이고요. 가격은 팔억 삼천만 원, 평당 칠십이만 원 정도입니다. 이 토지는 옆에 이 차선 도로를 끼고 있어서 도로의 접근성이 아주 좋은 토지이고요. 토지 바로 왼쪽으로는 구거가 있어서 건축 허가 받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어, 근데 한 가지 좀 아쉬운 점은 여기 경사가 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여기를 매립을 하시려면 좀 높게 쌓으셔야 돼서 이쪽 경사 진 곳보다는 저쪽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반대편 끝쪽은 평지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건축 허가를 받고 뭐 주택단지를 지으신다고 하면은 저쪽으로 지으시면 될 것 같고요. 토지는 남동향 토지이고요. 강화대교에서는 약 칠 분 정도 소요됩니다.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정리를 아주 깔끔하게 해놓으셨는데요. 한눈에 초록초록한 풍경이 들어오니까 너무 좋은데요. 지금까지 소개시켜드린 곳 강화읍 대산리에 있는 토지였습니다. 가격은 팔억 삼천만 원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주부동산이었습니다.